몸에 기운이 없을 때. 우리 몸의 에너지는 날씨의 변화, 과로 또는 에너지 부족으로 인해 쉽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기력은 쉽게 떨어지기도 하지만 회복하면 쉽게 살아나기도 하는데요. 기력이 떨어지면 몸이 무겁고 피곤하고 의욕이 떨어지므로 신체 활동량이 줄어들고 머리도 맑지 않아서 일에 집중하는데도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기력이 없고 몸에 기운이 없을 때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장어 효능을 알아볼까 합니다. 장어는 일반적으로 에너지 회복과 체력에 좋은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체내 영양균형을 다스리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며 허약 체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피부 미용, 항노화, 항당뇨, 사춘기 발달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섭취하는 것이 바로 장어인데요. 특히 비타민 B와 비타민 A, 미네랄 등이 매우 풍부한 장어는 면역력과 스태미너 향상에 이점이 많은 음식인데요. 영양학적인 측면에서 민물 장어는 다미, 이피에이와 같은 고품질, 단백질도 풍부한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장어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별미로 일본에서는 복날에 몸에 기운이 없을 때 장어를 섭취하여 더위를 피했다는 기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동의보감에서는 한여름에 장어를 영양식으로 공급하여 오장 건강을 개선하고 폐병을 치료하며 활력을 회복시켰다고 합니다. 칼로리는 높지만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해 성인병 예방, 체력 약화, 활력 회복의 대표적인 식품인데요. 그리고 환절기에 극심해지는 미세먼지로 인해 기도와 폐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이 장어를 섭취해도 좋습니다. 이 밖에도 장어에는 체내 불포화 지방산 감소에 도움을 주는 토코페롤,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여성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난소 기능을 활성화하며 몸에 기운이 없을 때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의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맛과 냄새에 민감한 일부 현대인들은 장어를 먹으면 냄새가 날 수 있다는 선입견이 있어 섭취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도 있는데요. 몸에 기운이 없을 때 섭취가 간편한 강복자 식품 장어 진액으로 관리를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어의 비린내를 마와 양파 수분으로 추출하여 없애주고 생강, 흑마늘, 토마토, 파파야, 레몬 추출물을 황금 숙성으로 담화물을 넣지 않고도 진하고 영양이 풍부한 장어 진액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던 무태장어와 철갑상어 등의 희귀한 원료가 들어가 더욱 귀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강복자 장어 진액은 무태장어 순수 고형분 십일 점 팔 퍼센트 함유하여 침전물이 더욱 풍부합니다. 기본적으로 지리산 암반수를 끌어올려 양식한 무항생제 장어이기 때문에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특허받은 요구르트를 먹임으로써 항생제 없이도 박테리아의 내성이 있는 장어를 사육할 수 있었습니다.
위생적이고 튼튼한 사중지팩에 정성껏 담아내어 언제 어디서든 민물장어를 드시기 간편합니다. 마와 양파의 수분으로 장어 오십 퍼센트, 철갑상어 십삼 퍼센트 추출로 장어와 홍합이 좋은 생강은 특유의 매운맛이 느껴지지 않게 발효 후 담아냈습니다. 장어진액에는 다른 장어즙에서 볼 수 있던 한약재가 일 그램도 들어있지 않아 체질을 가리지 않고 기호에 맞춰 차갑게 뜨겁게 드실 수 있습니다. 몸에 기운이 없을 때 장어진액 한 포 드시고 건강을 챙겨보세요.